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 예, 매니저 토리빵 여자인데 예, 플패 4개 질렀네요. 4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약간 요런 생각이 있더라고. 여자 계정, 여성 유저의 계정은 좀 잘 뜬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갖고 저번에도 패키지 까봤지만은 좀 잘 떠요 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자, 아이마르. 아, 칸나바로 벌써 2천만원. 기가 막히고. 신봉다. 벌써 금반짝 봤어요. 탑백부터. 예, 카르발류 300, 즐라탄, 슈바, 마이클 캐리, 리베리고요. 자, 금반짝 이따 하나 봤네요. 하나. 자, 다비드 비야. 자, top 50 출발 12장. 이탈리아 스쿼드 끝났어요. 하나, 둘, 셋 갑니다. 얀센 333만원, 클라이베르트 160만원, 네드베드. 자, 금반짝 하나 좋아요 또. 예, 두 번째 금반짝이고 바르잘리. 자, 뭐 캐리고요. 바르찰리 두 장째, 클라이베르트, 램파드 670이고요. 아, 루이스 피그 금반짝 세 장째 좋고, 램파드 쭉쭉 이어갑니다. 캄비아소, 존테리고요. 예, 그렇습니다. 좋아요. top 30 12장. 여기는 제가 또 이제 손 하나하나 톡톡톡톡 까보겠습니다. 지금 잘 뜨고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레만 둘째 장, 반데사르. 자, 칸나바로 한 장 더 좋고, 램파드고요. 하나, 둘, 셋. 5원 910만원 나쁘지 않아. 7장. 아, 반니스텔로이 2980 좋고, 기가 막히고, 금반짝 계속 이어가고, 메르테자커 금반짝 하나 더 이어가고, 크레스포 자 금반짝 하나 더 이어가고요. 야, 금반짝 또 한 번 더 이어갈게요. 예, 아, 메르테사커 다시 한번 금반짝 또 한 번 이어가겠습니다. 와, 메르테자 호나우지. 자, 그 다음에 금반짝 마지막 마무리. 야, 미쳤다. 슈바 말이 돼? 말이 되나 이거? 차별각이야. 이 여자 차별각이라니까 이거. 반니 5원 910만원부터 지금 반니 2900, 2200, 4300, 크레스포, 에드난 크레스포, 퍼디난트 1100, 메르테사카 2200, 1200, 1100. 금반짝 몇 개째니? 지렸고 지렸고요. 자, 300 재물 하나 받쳐놓고 가겠습니다. 우리 아폴로니스트가 50개 빵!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예. 야, 300에서 훔멜스 540 차별이야. 미친 거 아니니? 잘 뜬다. 300에서 훔멜스. 자, 좋아요.
자, 이내까지 보고. 자, 대장 카드. 여기가 진짜 요즘 확률 조정돼서 진짜 월배가 잘 안 뜨거든. 가볼게. 예. 여기 출발 전에 여러분 1000개 찍고 가자 형님들. 모바일부터 화면 터치하고 오른쪽 상단 PC분들 오른쪽 하단입니다. 부탁 좀 드립니다, 스승님들의. 예. 자, 1000개 뭐 가까이 가고 있네요 형님들. 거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하나, 둘, 셋. 퍼디난드. 하나, 둘, 셋. 샤비 잘 안 뜨는데? 자, 채널 한번 탈게. 16 2장. 월배 포함 대장 카드는 여자하고 뭐고 잡이 없어. 넥슨. 갈게요. 하나, 둘, 셋. 라모스 16 3,400만원. 하나, 둘, 셋. 아, 지금 2시야? 이제 2시 대간에 2시 이후로부터는 잘 안 뜨거든. 자, 에투로 마무리. 잡이 없어 그냥. 여자가 뭐고 잡이 없고 앞에는 살짝 약간 차별 있네. 총 얼마니? 당연히 이득 받지. 아까 금반짝 지렸는데 당연히 이득 받지. 이득은 당연히 본 것 같고. 4억 넘었구만. 축하한다. 4억 넘었구만. 축하한다. 잘 뜬 건가요? 당연하지 임마. 캐시팜 캐시 캐시 팜팜에서 캐시 충전했다고? 어졌다. 그래, 축하해. 20만원 가지고 20만원 돈도 다 안 썼겠구만. 캐시팜에서 충전했으니까.